날래 날래.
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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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왔어 왔어. 나를 따르시오.
학생들 소풍 왔다, 소풍.
여기 그림도 있다.
이야, 웅장하다. 웅장하다, 맞지? 이 하바 사이즈가 웅장하네.
헤리티지니까, 헤리티지니까 여기만 남겨놓고 뒤에는 새로 다.
아, 그러니까.
어.
안녕하세요, 기똥찬입니다. 오늘 멜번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원래는 저 십이 사도도 보러 가야 되고 펭귄 아일랜드도 가야 되는데 아일랜드 <laughs>
가, 못 가. 우리 못 가. 우리 차가 아야 해요.
차가 고장이 났어. 못 갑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쉽지만 그냥 시내 투어만 하고 시드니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또 남겨두고 가는 것이 다음에 또 오면 갈 수 있잖아요. 좋게 생각해야지 뭐. <laughs>
산에서 다쳤어요. 우리 차가.
다쳤어?
배를 다쳤어요.
<laughs> 일단 시내 투어 하겠습니다.
기름이 뚝뚝뚝. <laughs> Let's go.
Let's go. 가보자.
차에서 내가 볼 때는 그, 그 물 건너서 올라갈 때 거기.
와, 크다. 우와, 우와, 지붕이 고풍스럽네요. 아, 근데 안에 구경하려 했더니 구경할 게 없나 봐요. 표를 끊고 들어가야 되네요. 역사를 만든 것만 보고 가야 되는군요. 별거 없습니다. 갑시다.
네, 상징적인 건물이지.
아이고야, 기둥, 돌기둥 크네.
아이고야, 또.
아이고야, 아이고야, 난리다 이네.
봐라, 여기는 선생님 하나예요. 엄청 많잖아, 애들이.
그러니까
아니, 애들 여러 명이 선생님 많다, 이거 보조 선생님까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자기야.
어?
이렇게 커. 이렇게, 이렇게.
어, 그러네. 여기서 보니까 크네.
저 밑에까지.
이 성당 이름이 뭐예요? 뭔 성당인 거야?
앞에 가서 봐야지.
그럴까요? 와, 우리 시드니 세인메리랑 버금가는데?
세메리가 훨씬 멋있지.
아, 여기도 멋있는데?
세메리는 공원에 딱 있어서 멋있잖아. 저, 저것도.
오픈돼 있네.
아, 오픈하네.
와, 글라스. Hello. Oh my God. 야, 이쪽에서 보는 역 풍경이 더 대박이네.
이 아저씨 누군데? 쿡 아저씨야? 와, 정말 웅장하다, 맞지? 이제 교회도 받고 유명하다는 커피집 갑니다.
애써.
남들이 하는 건 다 한다.
건너가래, 건너가래, 건너가래.
아, 건너가랍니다.
예.
공사한다고.
<laughs>
어느 집일까요? 어느 집일까요?
아홉 시, 이자.
커피 거리 났네. 그 듀크스가 아닌데? 이 집은 아니고 이 집 아닌 것 같은데?
이백사십 개.
이 집인가? 이 집이네, 듀크스.
이십이야?
어.
어, 맞네. 술을 내려버렸어.
아이고야. 그래도 먹어봐야 안 되겠나?
그렇지.
아주 오래된 건물에 커피숍이 있네요. 어, 사람들 안에 커피 먹는 데 별로 없네. 뭐라 써놨노? Only organic, roasting 백 퍼센트. 오케이.
Organic, organic 좋아. 오, 커피향 너무 좋아.
그러네.
어, 와, 나 우리 집에 커피향 났으면 좋겠다.
우와, 가게 안이 커피 냄새로 진동을 합니다. 진동을 해. <laughs>
Yeah, yeah. I mean, thing is we don't need to
커피 없대.
아, 없대? 그래.
dilute anything.
어, 라지 좀 크네.
에이. 먹어보자.
아, 맛있으면 좋겠다.
먹어보자.
아, 맛있다. 아, 간만에 맛있는 커피 먹네.
커피 하나, 둘.
정말 맛있는 커피 먹네. 커피 맛있다. 순한데 맛있어.
아니, 난 롱 블랙 시켰거든. 어제 그 집이랑 비슷하다. 어제 그 집이랑.
이 동네는 신맛을 좋아하네. 이것도 신해. 이 집은 밀크 넣는 게 맛있네. 이게 맛있다. 먹어봐. 이게 향이 좋아. 얘는 향은 별로야. 신맛만 나지. 내가 뭔 향을 얘기하는지 알겠지?
밀크를 잘했네. 밀크를 기가 막히게 했네.
밀크가 맛있지?
향이 끝내줍니다.
<laughs> 블랙보다 밀크가 좋아요.
커피를 맛있게 먹고 점심 먹으러 갑니다. 어? 커피다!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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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점심은 일본 라면 전문집으로 택했습니다.
우와, 거기 맛집이래?
라면 먹으러 갑니다.
맞아요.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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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우와, 이건 또 뭐고?
오, 이거 뭐야?
오, 그러니까.
어머, 건물 특이하다 진짜. 우와, 옛날에 이렇게 지었다고?
아니, 멜번은 온 도시가 뭐 성당이고 뭐.
아니 아니 많이 불어났나 봐.
<laughs> 아니, 멜번은 온 도시가 성당이고 뭐 그래.
옛날에 이렇게 많지 않았거든? 아니, 이렇게 복잡한 생각 별로 안 들었는데.
다 맞네. <laughs> 가쁜 차이나타운.
어, 여기 구경 재밌겠는데?
어, 먹고 일어나가지 뭐.
우리 오늘 여기, 어, 어, 여기.
여기다. 수진코. 이 집 오픈.
야, 문 열었어? 오픈, yes,
라면
흥분했는데 또 갑자기?
골라보세요 일단.
우와, 라면만 먹어야 돼? 요?
아니 아니, 네가 먹고 싶으면 먹고. 분위기는 완전 일본풍이네 이제.
어.
Two. Yep. And, uh, 라멘이 왔습니다.
계란 토핑. 와, 계란 기가 막히네. 맛있었으면 좋겠다.
드셔보세요.
음, 좀 뜨거워서 안 뜨겁다.
별로, 별로입니까?
어, 맛은 괜찮은데 뜨거웠으면 좋겠다. 뜨겁지가 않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자.
돼지고기 믹스네.
<coughs> 어.
돼지고기 です.
왜 안 뜨거워 됐어요? 예?
Thank you.
아유, 귀여워라.
교자도 왔네요.
네, 만족감이 높아.
음.
자기야, 깨넣어봐봐. 아니, 저기 물을 펄펄 끓는데 왜 뜨겁지가 않지?
음. 계란이 진짜 맛있다. <laughs> 당신 맞다. 나 이게 냄새 나. 교자가 냄새 몰라서.
맛있다.
만두도 냄새가 많이 나요. 일본 교자 냄새. 빅토리아 라이브러리 도착. 사람 봐. 와이고야. 이 무슨 우리나라 잔치하는 것도 아니고. 이야. 아, 라이브러리에서 공부하던 애들이 밥 먹으러 나나 보다. 전부 다. 장난 아니다.
오늘 뭐 파네, 여기.
아저씨 누구세요? 이야, 끝난다, 끝나.
좀 쉬었다 가자. 우리 십자가 아닌데. 그냥 이렇게 보냈네. 십자가 아니고. 저쪽 가서 볼까? 그 사이로.
차이나타운 입성. 멜번에서의 마지막 식사는 얌차를 먹자입니다.
얌차!
실비아가 얌차가 먹고 싶답니다. 그래서 얌차집 갑니다. 저 집으로 가겠습니다. 이 집인데 오픈.
오픈! 아, 사람 다 먹어.
얌차 맞네. 들어가자.
사람 없지?
어, 사람들이
어?
옛날에 언니들하고 같이 다녔는데 보통 사 불, 육 불이었는데 지금은 전부 십 불이네. 아, thank you.
이렇게 드셔보세요.
Yes.
무슨 맛이 나는지.
식감이 중요하다.
맞습니다.
오, 오, 단단해. 음,
뜨겁지?
음, 음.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맛있다. 이 집에는 식감이 좋고 엄청 크리스피해. 이거 봐, 이거. 이것도 이거 좋다.
알았어.
음, 엄청 맛있겠는데? 응, 엄청 크리스피하지? 식감도 괜찮고. 음, 맵긴 맵다. 음, 나 좋은 점 발견했어.
뭐
다니엘 얌차는 좀 식고 신선한 맛이 떨어진 걸 받을 수 있는데 여기 주문받아서 갖다 주니까 따끈따끈하고 신선하네.
그런 면이 있네.
응, 그게 매력이 있네. 음,
음.
예.
좀.
야, 만두 마음에 드네. 그냥 이거 리얼 식초다. 아, 우리 뭐 만들어 먹으라는 거야. 얘는 홍초를 많이 쓰더라고.
아, 이건 진짜 센 거다, 센 거.
신선하지? 생각?
거의 뭐 살짝도 아니다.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 나온 거야.
<laughs> 뜨거운 물에, 뜨거운 물에.
음,
내가 볼 때는 후라이팬 한 게 아니고 그 뜨거운 물에 들어갔다 나온 거야.
음, 아우, 짜.
자, 만두 한번 먹어보자.
됐어?
고기 만두.
완전 중국 잘해.
이 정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뭐 합격.
음, 음, 음.
이 정도면 합격. 응? 아이고.
그거 되게 아삭아삭하다.
응.
음, 차라리 볶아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집에서 볶아 먹어야겠다. 이야, 스타일 좋아. 만두 커졌다. 오, 냄새 좋다. 음, 음, 진짜 고기 만두다.
그 중국 만두 맛있지? 고기 만두. 나도 그게 좋아. 야채 안 들어간 거.
음, 음. 아까 일식집에서 가격 똑같은데 <laughs> 이게 훨씬 좋다.
음.
맛있지. 역시 만두는 중국 못 따라가지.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고기가 듬뿍 있다, 고기.
부드럽고. Thank you. 좋은 건 있네. 따끈따끈하니까.
응. 닭다리.
닭발. Chicken feet.
닭발.
괜찮아?
음.
이거 튀겼나 봐. 그치?
근데 그 차이나타운보다는 냄새는 음, 맛은 없다.
맛없어? 음. 근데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하지? 아니, 한번 튀긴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집은 하면 이 형체가 뭉그러지잖아, 그치?
음.
Thank you.
Thank you. 오타타, 오타타, 오타타.
어다다. 이건 하나 먹어야지. 맛있으면 좋겠어요.
생강이 그래나.
생강 아니고 그거 죽순.
음.
이 맛은 뭐 어디가 다 똑같은 맛.
늘 먹는 맛.
늘 먹는 맛.
어.
아이, 배불러.
나도.
도저히 못 먹겠다. 식사 끝! 식사 끝!
끝. 어머야, 얘네 다 그래. 고개 돌린다. 위에는. 어머머머머. 페리칼이지? 너무 웃긴다.
다음.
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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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 어머, 웬일이야.
멜버른 여행 끝났습니다.
우와.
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아, 아쉬움은 많지만 어쨌든 이틀 동안 잘 놀았습니다.
고장이 아니지. 구멍이 뚫려. 재밌었어요.
잘 놀고 잘 먹고 잘 놀다 갑니다. 이제 시드니 가서 뵙겠습니다.
랄랄랄랄랄라. 집에 간다. 집에, 그래, 집에 가니까 좋다.
근데 내일 차가 시드니까지 잘 갈지 모르겠습니다. 어.
기도합니다.
열 시간 운전해 가야 되는데 잘 되기를 기대해 주세요.
아, 이제 저기, 아침 나와.
바이바이 바이.
바이바이.
시드니 갑니다. 멜번 출발한 지 지금 한 시간 반 됐네요. 해 뜨기 전에 후딱 가려고 일찍 출발했습니다. 이 차가 무사히 시드니 도착하기를 기도해 봅니다. 시드니에서 뵙겠습니다. 뿅! 기름 넣고 출발.
미국 잠시만.
첫 번째 기름 아직도 칠백팔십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됩니다. 고! 태양이 떠오르는구만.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아직 태양 안 떴는데 <laughs> 바보야. 아이고, 어유 양 봐라. 우와. 결국은 차가 퍼졌습니다. <laughs> 에이씨. 아이고, 결국은 차가 퍼져버렸네. 이 승질나. 뭐야 이게. 에이씨. 장거리 뛰지마 이지랄.